여러분, 요즘 뉴스 보시면 국내 여행지 바가지나 불친절한 응대 때문에 실망했다는 이야기가 많이 들리죠. 그래서인지 친절하고 가성비 좋은 해외 여행지를 찾는 분들이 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한국인에게는 별로 알려지지 않은 동남아 가성비 끝판왕을 발견했습니다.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가 삼천육백 원, 꼬치구이는 열 개에 이천오백 원, 오성급 호텔 일 박이 고작 팔만 원대, 오성급의 메리어트 루프탑 바에서 야경을 보고 라이브 연주를 들으며 마시는 생맥주가 칠천 원, 심지어 비치클럽 입장료가 사천오백 원인데 음료나 아이스크림까지 포함입니다. 이런 저렴한 물가와 함께 더 놀라운 건 한국인 여행객이 아직은 별로 없다는 거였어요. 공항, 호텔, 레스토랑 어디를 가도 여유롭고 마치 나만 아는 여행지에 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디인지 궁금하시죠? 이곳은 바로 인도네시아 바탐입니다. 바탐 처음 듣는데 하실 수 있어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요. 인도네시아 바탐은 싱가포르와 굉장히 가까운데요. 싱가포르에서 배를 타면 한 시간도 안 돼서 도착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물가 비싼 싱가포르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도 주말마다 놀러오는 휴양지더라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국인이 잘 모르는 최강 가성비 동남아 휴양지 바탐 완벽 가이드를 먹고 놀고 쉬고 마시고 네 가지 파트로 나눠서 전부 알려드릴게요. 바탐의 첫 번째 매력, 먹고를 소개해드릴게요. 바탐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간 곳은 현지 사는 분이 저녁에 밥 먹기 좋다고 추천해준 에이투 푸드코트였어요. 들어가자마자 진짜 현지 분위기가 물씬 나는데 규모가 꽤 크더라고요. 활기찬 야외 야시장의 분위기와 편리함이 있는 푸드코트가 합쳐진 느낌? 가게가 삼십 개 이상은 되는데 각자 다른 음식을 팔아요. 입구부터 고기 굽는 연기와 향신료 냄새가 코를 자극하는데 이게 또 식욕을 돋구더라고요. 현지인들이 가족 단위, 친구들끼리 모여있기도 하고 바탐에 놀러온 여행객들도 한가득 있었습니다. 저는 첫날 먹을 음식으로 세 가지를 시켜봤어요. 첫 번째는 사테 아얌입니다. 인도네시아 대표 꼬치구이인데 접시별로 삼만 루피아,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천오백 원이었어요. 닭고기를 작게 잘라서 꼬치에 깨어 숯불에 구운 요리인데 이건 땅콩 소스랑 함께 찍어 먹으면 장난 아닙니다. 고기는 한 꼬치에 다여섯 개 정도가 꽂혀있고 숯불향이 제대로 배어있어서 한국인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맛이에요. 고기도 부드럽고 양념이 속까지 잘 배어있었어요. 두 번째는 오타고타입니다. 이거는 생선 살을 갈아서 코코넛 밀크와 향신료를 섞어 바나나 잎에 싸서 구운 요리예요. 한 접시에 이천사백 원 정도였어요. 처음 보면 어묵 같은데 먹어보면 훨씬 부드럽고 향긋합니다. 약간 매콤한 맛으로 고르면 한국 사람들 입맛에 딱 맞아요. 특히 바나나 잎에 은은한 향이 배어 있어서 일반적으로 먹는 어묵과 다른 독특한 맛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인도네시아의 대표 맥주 빈땅. 맥주는 한 병에 약 삼천육백 원 정도였어요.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니까 동남아의 더운 날씨가 싹 잊혀지더라고요. 알코올 도수는 사 점 칠 퍼센트로 한국 맥주랑 비슷한데 맛은 좀 더 깔끔하고 청량한 느낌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 맥주여서 그런지 열대 기후 속에 마시기가 참 시원하더라고요. 여기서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 이 푸드코트에서 밥을 먹다 보면은 맥주만 따로 판매하는 웨이터분들이 있어요. 그냥 맥주만 파는 게 아니라 앉아서 같이 이야기도 하고 대화를 나누기도 하더라고요. 처음엔 어 이거 뭐지? 하면서 깜짝 놀랐는데 알고 보니 여기 문화였어요. 마치 푸드코트 전체가 하나의 호프집 같은 느낌이에요. 전혀 이상한 거 아니니까 당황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맥주를 파는 분이 어디서 왔는지, 바탐은 처음인지, 한국인인지 이런 것들 질문하면서 스몰 토크도 많이 걸어주시는데 야시장에서 이런 대화하는 경험은 또 처음이어가지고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디저트로는 망고를 시켰는데 한 접시에 망고를 푸짐하게 깎아서 주셨고 금액은 약 삼천사백 원 정도였습니다. 역시 동남아에서 먹는 망고는 당도가 장난 아니네요. 과육도 탱글탱글하고 망고 향도 찐해가지고 진짜 열대과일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약 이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가성비가 미쳤죠. 그래서 다음날 밤에 이 에이투 푸드코트를 또 갔습니다. 또 간 집이 역시 맛집이죠. 둘째 날에는 좀 더 모험적으로 해산물 위주로 시켜봤어요. 첫 번째는 삼발 생선 요리인데 생선은 숯불에 구워서 삼발 소스를 발라 나오는데 이 삼발 소스가 진짜 중독성 있어요. 고추장 같은 맛이 매콤달콤하면서도 새콤한 맛이 나는데 생선의 식감이나 담백함이랑 정말 잘 어울려요. 사실은 비주얼을 보고 기대를 하나도 안 했는데 이 양념의 매콤함 때문에 열이 확 올라오면서 입맛을 제대로 돋궈줬습니다. 다음으로는 salted egg crab을 먹었어요. 계란 노른자를 버터에 볶아서 만든 소스를 게에 버무린 요리인데 이게 정말 신의 한 수예요. 짭조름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장난 아니고요. 게살도 통통하고 신선해서 게눈 감추듯이 먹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때 손이 더러워지는 건 감수해야 되지만 손을 씻을 수 있는 화장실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고 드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은 시리얼 새우입니다. 새우를 시리얼 가루에 버무려 튀긴 요리인데 바삭바삭바삭한 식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시리얼의 약간의 단맛과 새우의 고소함이 잘 어울리고요. 맥주 안주로도 좋고 밥 반찬으로도 훌륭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새우 껍질도 얇은 편이어서 저는 머리까지 한 방에 다 먹었습니다. 이렇게 삼발 생선 요리와 salted egg crab, 시리얼 새우까지 모두 합해서 삼십칠만 루피아, 즉 약 삼만 원 정도가 나왔는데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의 해산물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놀라웠어요. 여기에 맥주까지 한 잔 마시면 극락입니다. 메뉴를 주문하고 나면 테이블에 가져다 주시기 때문에 앉아서 편하게 먹을 수도 있고 활기찬 분위기 때문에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공간이 전반적으로 넓은 것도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단 이곳에서 딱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요. 아무래도 야외 공간이다 보니까 내가 앉으려고 하는 테이블 주변에 흡연하는 사람이 없는지 잘 보고 자리에 앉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가 재밌는 게 먹다 보면 전광판으로 자꾸 누군가의 생일 축하 영상이 계속 떠요. 저도 밥 먹는 동안 생일 축하 노래와 장면을 한 열 번 이상 봤는데요. 아무래도 생일 축하 겸으로 다 같이 밥 먹기 위해서도 자주 오는 것 같아요. 분위기 장난 아니죠? 발레발레 레스토랑. 둘째 날은 풍경이 특별한 곳을 가봤어요. 발레발레 레스토 앤 시푸드라는 곳인데 여기가 정말로 미쳤어요. 바다 한가운데에 떠있는 레스토랑인데요. 정확히는 나무 다리로 연결된 해상의 레스토랑인데 처음에는 구글맵 보고 여기가 맞나 싶었어요. 시골 마을 같은 곳을 지나가는데 갑자기 바다로 이어지는 다리가 나타나더라고요. 입구에서부터 약 이백 미터 정도를 나무 다리로 걸어 들어가야 되는데 양옆으로 맹그로브 숲이 우거져 있어서 더 신비한 분위기가 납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다리를 건너고 나니까 완전 신세계. 삼백육십 도 ocean view에 날씨가 좋을 때는 싱가포르까지도 보인다고 합니다. 저는 해질녘에 갔는데 석양 질 때 가니까 말로 표현이 안 돼요. 원래 해질녘에 햇빛이 바다에 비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운 거 아시죠? 식사를 하기 전부터 기분이 벌써 맛있어졌습니다. 레스토랑은 전통적인 인도네시아 스타일의 나무 건물이에요. 식당 이름도 발레발레 레스토인데 이 발레라는 단어가 정자 또는 사람들이 모이는 작은 건물이나 누각을 의미한대요. 그래서 발레발레 레스토 앤 시푸드도 전통 정자 분위기의 해산물 레스토랑 이름인 거죠. 완전히 실내는 아니고 뻥 뚫려 있어서 너무 더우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을 했었는데 바닷바람이 생각보다 상쾌하게 들어와서 에어컨 없이도 쾌적했어요. 이 식당 메뉴판을 보면은 생각보다 비싸지가 않아서 flex를 좀 했습니다. 먼저 목을 축이기 위해서 코코넛을 시켰습니다. 하나에 약 이천 원 정도였는데 코코넛 워터가 정말 시원하고 달았습니다. 다 마시고 나면 숟가락으로 안쪽 과육도 긁어 먹을 수 있는데 이것도 부드러운 식감이 젤리 같으니까 여러분들 꼭 긁어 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공공으로 바탐 특산 조개 요리예요. 소라와 비슷하게 생긴 조개인데 삶아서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 조개살이 쫄깃하고 바다향도 진하게 나는데 현지인들이 정말 좋아하는 안주라고 하더라고요. 이쑤시개로 쏙 빼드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실패할 수 없는 칠리 새우, 약 팔천오백 원 정도였고요. 큼직한 새우를 신선한 칠리 소스에 볶았는데 이거는 맛있을 수밖에 없죠. 새우도 탱글탱글하고 신선했고 껍질째 튀겨서 바삭한 식감도 좋았어요. 다음은 짭짜이로 중국식 야채 볶음인데 인도네시아식으로 변형된 요리예요. 해산물과 함께 먹으면 조합이 딱이에요. 이거는 오징어를 바삭하게 튀긴 오징어 튀김인데 약 사천칠백 원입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대왕 오징어를 많이 쓰는데 여기서 파는 오징어는 대왕 오징어가 아니어서 그런지 훨씬 더 쫄깃하고 신선한 맛이었습니다. 이거 먹자마자 코코넛 치우고 바로 맥주 시킬 뻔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나시고랭 발레발레 약 삼천팔백 원 정도이고요. 이 레스토랑의 시그니처 볶음밥인데 일반 나시고랭에서 해산물이 보다 듬뿍 들어갑니다. 새우, 오징어, 생선까지 들어가서 정말 푸짐했고 한 입만 먹어도 고소함이 배가 됩니다. 저는 사실 이런 ocean view 레스토랑에서 메뉴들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양도 적게 나올 줄 알았는데 모든 메뉴들이 정말 푸짐하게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세 명이 방문해서 이렇게 메뉴를 다 시켰는데 얼마가 나왔는지 아시나요? 약 삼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런 ocean view와 분위기 그리고 신선한 해산물을 약 삼만 원에 먹을 수 있다니 진심 가성비의 나라예요. 특히 석양이 질 때쯤 가면 분위기가 정말 끝내주는데 현지인분들도 석양 보러 많이 와 계시더라고요. 커플분들이 많았는데 조용히 석양을 바라보는 커플들을 보니까 저는 외로워졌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현지 음식들을 먹다 보면 이상하게 또 한국 음식이 떠오르잖아요. 저도 원래는 해외에서 한식을 잘 먹지 않았는데 최근에는 한식이 많이 유명해지면서 굉장히 가성비 있게 맛있는 한식을 먹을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재밌게도 그랜드 바탐 쇼핑몰에 방문했다가 이비가 짬뽕을 발견했어요. 짬뽕의 매콤 칼칼함을 참을 수가 없어서 결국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가 무슬림 국가라서 돼지고기나 기름이 들어가지 않은 소고기 베이스의 짜장면과 짬뽕은 어떤 맛일지 호기심이 생기더라고요. 두 가지 메뉴를 시켜봤는데 하나는 갈비 짜장면 구천팔백 원, 또 다른 하나는 왕해물 짬뽕 약 팔천사백 원이었습니다. 먼저 갈비 짜장면은 짜장면 위에 갈비가 통째로 올라가 있는데 갈비가 부드럽고 양념도 잘 배어 있었어요. 짜장 소스는 돼지고기 기름 대신에 소고기 베이스로 만들어서 그런지 한국 짜장보다는 담백한 느낌이었습니다. 덜 느끼하고 깔끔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났지만 역시 한국 사람 입맛에는 약간 하나가 빠진 느낌이긴 했어요. 왕해물 짬뽕도 돼지고기 육수를 사용하지 않고 해산물과 소뼈로 우려낸 육수를 사용했대요. 국물이 시원하고 깔끔했는데 한국 짬뽕의 진하고 매콤한 맛과는 달라서 처음에는 약간 당황스럽더라고요. 하지만 새우, 오징어, 홍합 등이 듬뿍 들어가서 푸짐했습니다. 한국처럼 앞치마도 깔끔하게 주고 단무지와 약간 아쉬운 김치도 나옵니다. 실제로 먹어보니까 전반적으로 돼지기름이 없어서 담백한 느낌이 드는 게 특징이었어요. 하지만 여기에 갈비뼈 하나 붙잡고 뜯어먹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여기까지 바탐의 먹고를 살펴봤고요. 다음은 놀고입니다. 바탐의 최고 장점 중에 하나는 놀거리들에 대한 입장료도 저렴하다는 거예요. 일단 무조건 가야 할 곳은 블루파이어 비치클럽입니다. 여기는 핑크 모래사장으로도 유명한 곳이에요. 입장료가 오만 루피아, 약 사천오백 원인데 입장만을 위한 금액이 아니라 이 입장권에 음료나 아이스크림도 포함된 가격이에요. 사실상 음료값만 내고 들어가는 거죠. 한국에서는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만 마셔도 오천 원인데 여기는 그 가격에 비치클럽 입장에 음료나 아이스크림까지 정말 미쳤죠. 아이스크림도 싸구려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젤라또 같은 맛있는 아이스크림으로 제대로 주더라고요. 바닐라, 초콜릿, 망고, 코코넛, 말차 등 여러가지 맛 중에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말차 맛을 선택했어요. 위에 과자까지 세 종류나 얹어서 주니까 개이득인 기분입니다. 보기에도 예쁘고 맛도 좋았어요. 음료를 선택한 경우에는 생과일 주스를 주는데 오렌지, 수박, 파인애플, 망고 중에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제 친구는 오렌지를 선택했는데 진짜 진하고 상큼해서 더운 날씨에 딱이었어요. 제가 오후 네 시쯤에 방문했었는데 타이밍이 정말 딱이었습니다. 햇빛이 비스듬하게 들어오면서 모래가 진짜 핑크빛으로 반짝반짝 더 이쁘게 보이더라고요. 사진 찍기 정말 딱 좋습니다. 특히 해질녘인 시간인 오후 다섯 시쯤에는 하늘도 분홍빛으로 물드니까 정말 환상적이에요. 마치 필터를 씌운 것처럼 모든 게 핑크빛으로 보이는데 인생샷 건지기에 딱 좋은 시간이죠. 그런데 주말에 가면 사람이 많으니까 가능하면은 평일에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핑크빛 모래 바로 옆으로는 수영장도 있는데 이게 비치클럽에 있다 보니까 바다를 보면서 놀기도 좋아 보이더라고요. 재밌는 건 다들 사진 찍느라 바빠서 수영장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긴 했어요. 그래서 수영복을 안 가져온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다음에는 꼭 수영복을 챙겨서 인피니트 풀을 제대로 즐기고 싶습니다. 비치클럽 이 층에는 루프탑 바도 있는데 여기서 보는 전망도 정말 좋아요. 비치클럽 전체를 바라보면서 아이스크림을 떠먹는데 너무 행복했습니다. 해질녘에 선선한 바람도 맞으며 음악도 들리고 신나는 사람들의 분위기가 흥겹더라고요. 주말에는 디제이 공연도 하고 무대에서 파티도 열린다고 해요. 다음번에는 꼭 파티 타임에도 방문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루프탑에 내려와서 화장실에 가려고 하는데 제가 간 날이 행사라는 날인지 앵무새나 올빼미 같은 동물들도 구경할 수가 있었어요. 이때 저의 눈길을 가장 끈 건 바로 뱀! 보통 뱀이랑 사진 찍거나 만져보려면 돈을 내야 해서 한 번도 시도를 안 해봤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행사여서 그런지 무료로 동물들이랑 사진도 찍고 만져볼 수도 있었어요.
제가 뱀이랑 같이 사진 찍고 싶다고 하니까 조련사분이 걱정하지 말라고 제 몸에 뱀을 얹어주셨습니다. 뱀을 태어나서 처음으로 만져봤는데 미끄덩하면서도 단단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뱀을 올려주셨을 때 마음만 쫄고 겉으로는 쫄은 티를 안 내려고 했는데 영상으로 보니까 제가 제대로 쫄았네요. <laughs> 이구아나도 있었는데 이건 진짜 공룡같이 생겼더라고요. 아주 제대로 동물원 구경까지 했습니다. 사천오백 원에 음료, 비치클럽, 동물원까지 이게 말이 되나 싶었어요. 비치클럽은 제가 방문한 블루파이어 비치클럽 말고도 여러 곳이 있는데 디센즈 캄페라고 그리스의 산토리니 분위기가 나는 비치클럽도 있습니다. 동남아에서 가장 가성비가 높은 비치클럽들이니까 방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날 가본 곳은 그랜드 모스크 오브 바탐이에요. 바탐에서 파란 지붕으로 유명한 모스크인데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파란색 지붕이 정말 예쁘고 햇빛에 반사되면 반짝반짝 빛난다고 해요. 내부는 기둥 하나 없이 파랗게 완전 탁 트여 있어서 엄청 웅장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기둥이 없는 게 건축학적으로 대단한 거래요. 보통 이런 큰 공간은 기둥이 있어야 되는데 특수공법으로 지어서 기둥 없이도 지붕을 지탱한대요. 보통 이런 종교시설에 오면은 엄청나게 경건한 마음과 자세로 있어야 할 것 같잖아요. 재밌는 건 여기가 단순히 종교시설이 아니라 현지인들의 커뮤니티 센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모스크 안에서 낮잠을 자는 사람도 있고 애들이 뛰어다니기도 하고 가족끼리 도시락을 먹는 장면도 많이 봤어요. 처음에는 좀 놀랐는데 이게 다 그들의 문화더라고요. 모스크가 삶의 일부인 거죠. 무슬림이 아닌 사람도 들어갈 수 있는데 복장만 단정하면 됩니다. 대리석 바닥이 시원해서 맨발로 걷는 것도 기분이 좋고요. 날씨가 너무 뜨겁거나 차분하게 머무는 경험을 해보고 싶다면 모스크를 방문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모스크 근처에 Welcome to 바탐이라는 monument가 있는데요. 바탐의 대표적인 포토존이니까 여기서 예쁜 사진도 건지시길 바랍니다. 저는 구름이 너무 많아서 실패했어요. 놀고의 세 번째는 바로 빈탄섬입니다. 이번 바탐 여행에서 가장 아쉽고 후회되는 게 이 빈탄섬을 못 가본 거예요. 빈탄섬은 바탐에서 페리를 타고 이동할 수 있는 가까운 섬인데 여기에 있는 빈탄 블루레이크가 뽕따색으로 엄청 유명해요. 시간이 부족해서 못 갔는데 현지에서 만난 다른 한국인 여행자분이 보여준 사진 보고 진짜 충격받았어요. 물 색깔이 정말 비현실적으로 파랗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이 호수가 원래 주석 광산이었대요. 폐광 후에 빗물이 차면서 호수가 됐는데 광물질 때문에 이런 신비로운 색이 됐다고 합니다. 당일치기로도 충분히 다녀올 수 있다고 하니 여행 일정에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빈탄이 반얀트리나 클럽메드 같은 오 성급 리조트들도 있고 골프 코스도 굉장히 유명한 휴양지입니다. 특히 트레저베이 빈탄이라는 곳에 동남아 최대 규모의 인공 크리스탈 라군이 있다는데 이것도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 압도가 됩니다. 이 크기의 인공 해변이라니 상상이 안 가네요. 시간상 여기 못 가본 게 너무 아쉬운데 여러분이 저 대신에 꼭 좀 다녀오세요. 다음은 쉬고 이제 숙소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바탐의 호텔 가격이 가성비가 넘칩니다. 요즘 한국은 호텔비가 많이 올라서 숙박비가 정말 부담이 되는데요. 바탐에서는 십만 원 미만으로도 오 성급 호텔에 머물 수 있는 가성비가 넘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그랜드 머큐어 바탐 센터입니다. 제가 묵은 곳이기도 한데요. 오 성급 호텔인데 일 박에 팔만 원대부터 있었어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오픈한 신상 호텔이어서 아무래도 사람들에게 홍보도 많이 할 겸 저렴하게 프로모션을 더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체크인하고 방에 들어왔는데 진짜 이 가격이 맞나 싶을 정도로 완전 다 새거 느낌입니다. 저는 운 좋게 업그레이드 받은 룸으로 들어갔는데 시설들을 보면서 역시 호텔은 새거가 좋구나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조식 뷔페도 정말 괜찮았어요. 보통 동남아 호텔 조식이 라이브 섹션은 쌀국수나 에그 스테이션 정도만 있는데 제가 가장 만족했던 건 그릴 바베큐 섹션. 아침부터 셰프분이 직접 그릴에 닭고기나 소고기, 소세지 같은 것들을 고르면은 직접 그릴에 라이브로 구워주십니다. 특히 닭고기가 입에서 살살 녹더라고요. 육즙이 팡팡 터졌습니다. Noodle live station도 괜찮았는데 제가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조식 뷔페에 있는 볶음 채소나 아니면 계란 후라이까지 받아서 불닭소스 뿌려 먹으면 한국인 입맛에 최적화된 조식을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메인 요리를 먹고 나서 디저트 섹션으로 가면은 무슬림 국가답게 다양한 디저트들이 종류별로 있어요. 하지만 저는 과일을 더 좋아해서 열심히 파파야와 수박을 노렸습니다. 진짜 대박인 거는 호텔 스파인데요. 제가 방문했을 때는 한 시간 전신 마사지가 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게다가 신상이니까 마사지 룸도 너무 깔끔하고 개운하게 마사지 받고 난 다음에 자면 되니까 너무 행복했습니다. 호텔 레스토랑에서 먹는 런치나 디너도 굉장히 저렴하고 편리하기 때문에 투숙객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 맛도 훌륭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보다 럭셔리한 리조트인 몬티고 리조트 농사입니다. 사실 여기는 제가 못 가봤지만 다음에 꼭 가보고 싶은 리조트 중에 하나예요. 오 성급 리조트인데 여기가 진짜 천국이라고 하더라고요. 바탐을 방문하는 한국분들이 제대로 쉬고 싶을 때 일 순위로 가장 많이 예약하는 곳이기도 해요. 바탐 북쪽에 농사 지역에 위치한 리조트에 있는데 날씨가 좋을 때는 싱가포르까지 바로 보이는 ocean view가 유명합니다. 모든 빌라에 프라이빗 풀이 있고 바다 전망이 끝내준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저렴한 금액의 빌라를 예약하면 일 박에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인데 한국 오 성급 리조트를 생각하면 정말 싼 거죠. 여기는 다음에 정말 여자친구랑 꼭 가보려고 아껴두고 있어요. 이렇게 가성비 숙소 두 군데를 소개해드렸고요. 이어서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마사지 프랜차이즈도 알려드릴게요. 시암 오디세이라는 곳인데 바탐에 총 두 군데가 있습니다. 저는 마사지의 가성비는 무조건 싼 게 아니고 위생과 깔끔함을 베이스로 하고 그 다음에 금액을 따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길거리 마사지 샵들은 만 원대로 더 저렴할 수 있지만 가능하면은 일, 이만 원 더 주고 쾌적하게 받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런 깔끔한 공간에서 받는데 타이 마사지는 한 시간에 약 이만 원이고 아로마 오일 마사지는 한 시간에 약 이만 사천 원 정도였습니다. 여기에 사전에 미리 예약하면은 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원래 동남아 가면은 일 일 일 마사지 해야 되는데 저는 이 시암 오디세이 두 군데를 번갈아 가면서 마사지를 받아봤습니다. 다음은 바탐의 마시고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커피 천국이라 바탐도 카페 투어를 빼놓을 수 없어요. 여기에 동남아의 밤을 책임질 칵테일이나 맥주까지 가성비 있게 즐길 수 있는 음료 천국들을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소개할 것은 바로 스타벅스입니다. 스타벅스 아아는 너무 소중하잖아요. 인도네시아 스타벅스는 금액이 얼마일지 궁금했는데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가 약 삼천이백 원입니다. 한국에서 사천칠백 원인데 거의 천오백 원이나 차이가 나죠. 더 놀라운 건 사이즈 업그레이드 가격이에요. 톨 사이즈가 삼천이백 원이었는데 그란데 사이즈는 삼백 원을 더 추가한 삼천오백 원이고 벤티는 그란데에서 백 원만 더 추가해서 삼천육백 원 정도였어요. 이렇게 사이즈 업그레이드에 따른 금액 차이가 거의 없더라고요. 톨 사이즈에서 벤티로 업그레이드 하는데 약 사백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벤티 사이즈로 드시는 거 강추합니다. 부담 없이 더 큰 사이즈로 마실 수가 있어요. 게다가 더운 인도네시아에서 마시는 스벅 아아는 훨씬 더 맛있습니다. 다음은 앵커 카페 앤 로스터리입니다. 루악 커피를 저렴하게 마실 수 있는 곳을 찾고 있다면 바로 여기예요. 이 카페는 바탐에서도 유명한 스페셜티 커피숍이에요. 우선 기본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약 삼천이백 원인데 원두를 직접 로스팅해서 그런지 향이 정말 좋습니다. 여기서 다양한 원두의 커피를 마실 수 있는데 이름만 들어보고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던 루악 커피가 궁금하더라고요. 심지어 아이스로 마시는 루악 커피가 약 육천사백 원 정도였습니다. 그냥 비싼 걸로만 알고 있던 루악을 이 가격에 마실 수 있다니 신기해서 바로 주문했습니다. 처음 마셔보는 루악 커피가 정말 신기했는데 일단 일반 커피보다 쓴맛이 적고 엄청 깔끔해요. 그렇다고 밍숭맹숭한 맛은 아니에요. 커피로서 순수하게 깔끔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한국처럼 벌컥벌컥 마시기보다는 천천히 음미하면서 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커피를 한 모금 입에 넣고 가만히 그 향을 입안에서 느껴보는 거예요. 그러면 맛은 깔끔한데 향은 더 오래 남아서 커피가 단순히 카페인 수혈하는 게 아니고 음미하는 음료라는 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인테리어도 살펴보는데 시간을 잘 맞춰 오면은 직접 로스팅하는 과정도 살펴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타티도 커피 로스터스인데 바탐에서 라떼가 정말 맛있다고 유명한 곳이에요. 이 카페의 시그니처 메뉴 중에 하나가 타티도 아이스 라떼인데요. 가격은 약 삼천이백 원입니다. 한 입 먹어보고 감탄이 절로 나왔어요. 우유도 신선한 느낌에 커피까지 신선해서 보통 라떼를 먹으면 텁텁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입안이 깔끔하더라고요. 완전 추천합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약 삼천 원으로 더 저렴한데 역시 원두가 신선해서 그런지 향이 정말 좋았습니다. 필터 커피들도 있어서 원두를 고르면 직접 바로바로 내려주고요. 다만 매장이 생각보다는 작아서 오래 있기는 어려워요. 이 층 좌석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갔을 때는 오픈하지 않아서 이용하지 못했습니다. 다음은 코지 커피샵인데 여기는 일단 가격이 정말 미쳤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약 이천사백 원. 그래서인지 현지 대학생분들도 많았어요. 작은 카페지만 커피 맛이 정말 좋고요. 여기서도 커피 한 모금을 입에 머금고 향을 느껴보시는 거 추천해요. 뒷맛이 깔끔해서 텁텁함 없이 계속 마시게 되더라고요. 여기까지는 커피였고요. 이제는 저녁 시간에 마실 술을 이야기해봐야겠죠. 바탐에서 맛있는 맥주를 마시고 싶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들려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아키엘리입니다. 화덕과 숯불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레스토랑이기도 하면서 와인과 수제 맥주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이더라고요. 일단 입장하면은 높은 천장과 함께 분위기 압도됩니다. 벽돌로 이루어진 인테리어가 정말 멋있었고 유럽에 있는 펍 느낌도 물씬 났어요. 특히 실내, 반실외, 그리고 야외 공간이 모두 있어서 취향대로 원하는 테이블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크래프트 비어로 유명한 곳인데 외국인들과 현지인들이 섞여서 즐기는 분위기가 정말 좋았어요. 맥주 종류도 정말 다양한데 한 잔에 삼천 원대의 맥주부터 시작하더라고요. 아이피에이, pale ale, 스타우트, 밀맥주 등 다양한 스타일이 있고 인도네시아 로컬 브루어리 맥주들도 맛볼 수 있다고 해요. 안주도 훌륭한데요. 특히 피자가 만 원이면 먹을 수 있는데 화덕에서 직접 구워줘서 맛이 너무 훌륭합니다. 은은한 조명에 활기찬 느낌이어서 이미 좋은데 여기에 라이브 밴드가 매일 저녁 분위기를 더 띄워줍니다. 시내에서 접근성도 좋은 편이고 시원하게 맥주를 마실 수 있다 보니까 바탐에서 귀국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들리는 필수 코스라고 해요. 맥주에 이어서 칵테일까지 마시기 좋은 곳을 하나 더 추천한다면 바탐 메리어트 호텔 하버 라운지입니다. 메리어트 호텔은 대표적인 오 성급 호텔인데요. 이 메리어트 호텔의 루프탑 바가 가성비 있는 걸로 또 유명하거든요. 바탐 시내와 항구가 한눈에 보이는 view를 자랑하거든요. 중요한 거는 금액일 텐데 칵테일이 대부분 만 원대로 시작을 해요. 생맥주는 더 저렴합니다. 빈땅 생맥주가 칠천이백 원 정도였어요. 오성급 호텔 루프탑 바에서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맥주를 마실 수 있다니, 싱가포르나 우리나라였으면 이 가격에 먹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매일 저녁에 라이브 밴드 공연이 있어요. 단순히 오디오로 튼 음악과 라이브 밴드가 연주하는 음악 분위기의 차이는 정말 크더라고요. 야경을 바라보면서 라이브 밴드의 연주를 듣고 시원한 맥주 한 잔, 하루를 마무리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석양 시간에 맞춰서 가면은 하늘이 물드는 장관도 볼 수가 있고요. 해가 지고 나서는 항구에 정박한 배들의 불빛과 도시의 네온사인을 함께 볼 수도 있겠죠. 분위기도 좋고 음악도 좋아서 저도 두 시간 정도 있다가 왔습니다. 낮에 열심히 투어를 다니고 밤을 마무리하기에 정말 완벽한 장소입니다. 이렇게 한국인들에게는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바탐의 매력을 먹고 놀고 쉬고 마시고 네 가지 카테고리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바탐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도 계속 생각이 났어요. 와, 진짜 잘 다녀왔다. 동남아 여행지 하면은 태국도 좋고 베트남도 좋지만 이제는 너무 관광지화가 되어서 물가도 많이 오르고 사람도 많잖아요. 그런데 바탐은 아직 그 정도로 유명하진 않아서 보다 한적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무엇보다 금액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지갑 얇은 저 같은 직장인도 마음껏 호강할 수 있는 곳이에요. 참, 그런데 보통 물가가 저렴하면은 치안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다행히도 바탐은 치안도 생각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저도 가기 전에 혹시 치안 관련된 부분에서 주의할 게 없는지 걱정돼서 현지에 살고 있는 한국 분들에게 여쭤봤는데 싱가포르랑 가까워서 그런지 치안도 잘 되어 있더라고요. 밤에도 주요 관광지나 쇼핑몰 주변은 비교적 안전하고 바가지도 거의 없고 현지인분들도 친절한 편입니다. 하지만 다른 동남아 국가처럼 사람이 많이 붐비는 곳에서는 소매치기나 가방 절도 같은 가벼운 범죄는 주의하셔야겠죠? 이번에 바탐의 매력을 너무 크게 느껴서 이미 저는 다음 바탐 여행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이번에 다녀온 걸로는 너무 아쉬웠거든요. 여러분도 태국과 베트남 다음으로 가성비 넘치는 동남아 여행지를 고민해보고 계신다면 바탐도 다음 선택지에 넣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특히 지금처럼 한국인이 많이 없을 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 이 년만 지나도 한국 분들이 훨씬 더 많아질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그래도 좋은 곳은 공유해야겠죠? 그러면 앞으로도 가성비 넘치는 여행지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시죠? 그럼 우리 다음 여행에서도 또 만나요. 안녕!